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심판의 날 습격 이게 업데이트가 됐을 때 딱 두 가지 차량을 아직 리뷰를 안 하고 지나갔습니다. 그게 아마 스포츠 클래식이던가 그 약간 그 예전 옛날 차량의 형태를 하고 있어가지고 클래식 차량의 형태를 하고 있어서 우선 그 슈퍼카나 다른 그 신규 차량들에 밀려서 아직 리뷰를 안 했었어요.
You're looking very sharp, boss.
그래서 제가 드디어 이제서야 짬이 나서 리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바로 우베르막트 센티넬 클래식. 이게 뭐 듣자 하니까 GTA3 때 나왔던 차량을 다시 복각? 뭐 그런 거 한 거라던데, 자, 이거 뭐 딱 봐도 굉장히 옛날 차량 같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의 옛날 디자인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약간 둥글둥글한 막 그러니까 막 헤르메스나 이런 디자인은 좋아하는데 이런 식으로 각진 옛날 차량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뭐 리뷰해달라는 분이 있어서 리뷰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또 트위치 방송에서 맨날 와가지고 저는 후라님을 믿습니다. 이거 리뷰해 주실 거예요. 이거 맨날 이거 맨날 와가지고 리뷰해주세요, 리뷰해주세요, 리뷰해주세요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은 밴하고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때는 합법적으로 도로를 사용할 수 있는 쿠페가 성능 좋은 랠리카를 겸했고 그에 대해 아무도 놀라지.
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
호스팅 thank you, 옆집 현욱이 thank you. 오케이. 자, 놀라지 않았습니다. 소비자들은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와 내장 GPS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치장하지 않은 가벼운 느낌의 자동차를 좋아했고 그게 폭발하더라도 유족은 제조자를 <laughs> 고소하지 않았습니다. 뭐야? 그 시절이 센티넬 클래식의 황금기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센티넬 클래식이 돌아왔습니다. 뭐 그냥 듣자 하니까 야, 이 차량은 쓰레기긴 한데 옛날엔 이런 거 다 타고 다녔어 라는 것 같네요. <laughs> 자, 65만 달러짜리 차량이고요. 흰색이 기본 컬러라서 흰색으로 미리 주문을 해놨습니다. 뭐 제원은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네요. 그 최고 속도도 4칸 아래고 뭐 가속력도 그렇게 안 높고 제동력 마찰력도 이 정도. 자, 우선은 가서 개조하기 전에 외형이랑 성능 한번 보도록 합시다.
I'm here for you, boss. Oh, hi.
요. 자, 오피스 차고 3번에다가 주문을 해놨어요. 자, 차고에서 여기 있는 거를 좀 내려서 리뷰를 하도록 합시다. 서비스 차는 왜 파괴돼 있죠? 자, 연놈, 바로 연놈입니다. 여기 조명이 약간 푸른빛이 돌아가지고 밖에 나가서 밖에서 한번 외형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면 좀 이상해. 가자! 진짜 옛날 차량 같이 생겼네요. 네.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의 디자인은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좀 날렵하면 날렵하고 뭐 육중하면 육중해야지 육중하지도 않고 날렵하지도 않은 이런 느낌의 클래식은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
저런 것도. <laughs> 자, 우선 열리는 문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동수단 모두 열기. 이것도 이쪽으로 열리네요. 본넷이. 가까이서 보면은, 자, 우선 엔진은 이쪽으로만 이게 나 있나요? 이쪽에는 구멍이 없네요. 이렇게 생겼고요. 아마 이것도 저는 잘 모르지만 댓글에서 또 차량 전문가분들께서 이건 무슨 엔진이에요? 라고 막 설명을 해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 뭐 트렁크 있고요. 자, 이제 한번 인테리어를 보도록 할까요? 자, 기어도 역시 옛날 그 리버스 1단, 2단, 3단, 4단, 5단 옛날식 기어, <laughs> 수동 기어 있고요. 여기 핸드브레이크 있고, 자, 이렇게 엑셀, 브레이크, 뭐 클러치도 있고요. <laughs> 그게 기억이 안 났어 갑자기. 자, 이렇게 계기판이 있는데 계기판은 왜 레이더처럼 생겼죠 이게? 자, 뭐 그게 안 보입니다. 그 계기판에 그 막대 짝대기가. 그리고 뭐 지금 뭐 에어컨 같은 거에 버튼이 이 뒤에 달려 있고요. 야, 이것도, 야, 쿨 웜, 야, 이 디자인도 제가 어제 영상이 아니라 그저께였죠. 그 이거 비세리스 리뷰 영상에서였나요? 그 돌리는 거 그것도 말씀드렸었는데, 이거는 제 친척 아저씨께서, 친척 어른분께서 가진 차량, 그 옛날 차량에 이런 식의 에어컨이 있었거든요. <laughs> 야, 이 디자인도 여기서 보네. 아, 진짜 옛날 차량이 옛날 차량인가 봅니다. 와. 자, 그럼 하필 성능 알아봐야 되는데 비가 오네요. 아, 하필 이 시간에. 자, 이동수단 모두 닫고, 자, 한번 비가 오긴 하지만 타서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 뭐 우선 대충 어느 정도까지는 원래 그 드라이빙 감각이 아니니까 비 온다고 해도 뭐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진 않을 거예요. 자, 이런 데서 한번 타보면 되겠네. 자, 우선 뭐 막 엄청 미끄러지진 않습니다. 아닌가요? 적당한가요? 우선 이게 스포츠카네요. 스포츠 클래식이 아니라 센티넬 클래식이라고 이름에도 클래식이 붙어 있었는데 이게 클래식 차량이 아니라 스포츠카입니다. 옛날 기준을 들고 왔나요? 이게 스포츠카라는 게 더 신기하네. 외형보다 지금 저는 이거 <laughs> 차 종류가 신기해요.
우선 이걸 잡아주긴 좀 쉬워요. 막 그렇게 많이 미끄러지진 않습니다. 비가 와도 뭐 그렇게 막 미끄러져서 잡기 힘들진 않네요, 코너링을. 넌 뭐야? 자, 뭐 대충 이 정도인데 이거는 무기 개조는 없으니까 한번 차량 다시 차고로 돌아가서 개조를 해보도록 합시다. 개조하는 동안 좀 비가 좀 그쳤으면 좋겠네요. 저는 왜 취향이긴 하지만 취향 존중해드리긴 하겠지만 이거를 이쁘다고 하시는 분들의 취향을 부정하지 않겠지만 확실히 제 취향은 아니에요. 잠깐만, 이게 2인승이었나요? 4인승이었나요? 뒤에 좌석이 보이긴 하는데 2인승이네요. <laughs> 뒤에 타려면은 그 앞으로 탄 다음에 뒤로 그 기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차량이었네요.
What were you looking for?
자, 그러면은 이거를 한번 개조를 해보도록 합시다.
What are you after?
자, 내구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해주고, 제동력 올라갔죠. 범퍼. 자, 범퍼 종류가 좀 있네요. 자, 색상을 2차 색상으로 앞 범퍼를 바꿔줄 수 있고, 카본 색상, 스티커 폭탄. <laughs> 야, 이거 그 펜토에 나왔던 그거잖아요.
Whatever you desire. Technology and budget permitting.
이거 스티커 엄청 붙여놓은 거. 카본 립 재고품. 아, 저 끄트머리 살짝 해준 거네요. XS 랠리. 자, 이거 발음 조심합시다, 여러분. 자, 드리프트 1, 2, 3. 자, 저는 이 카본 립이 제일 깔끔하고 좋은 것 같네요. 자, 뒷범퍼.
If you can think it, I can do it.
자, 이건 네 가지 재고품과 2차 색상. 근데 이거 2차 색상으로 하니까 진짜 옛날 차량 같다. 이 색상 배치가 딱 범퍼만 다른 색상으로 해놓고 나머지는 그냥 one color인 게 진짜 옛날 차량 같아요. 자, 카본 재고품, 그리고 스티커 폭탄 재고품. 이거는 그냥 원래 재고품으로 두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자, 셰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How many cars am I in this garage again?
자, 안쪽에 오호, 이거 street half cage. 자, 뭐야, 반만 해주네요, 케이지가. 그리고 이거는 대시 다쩌 케이지, 대시 다쩌. 막 이것저것 바뀝니다. 그리고 패딩 대시 다쩌 레이 케이지, 전체 롤 케이지, 그리고 패딩 전체 롤 케이지. 저는 요걸로 전체 롤 케이지 정도로 해줄게요.
She's a beauty.
자, 엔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이거를 엔진 업그레이드 해줘도 이제 4칸 차입니다. 굉장히 낮아요. 자, 머플러는 총 5가지. 재고품과 크롬 팁 머플러, 티타늄 팁, 카본 팁, 알루미늄 팁. 알루미늄 팁으로 해줄게요, 이건. 그리고 나서 펜더, 이것도 4가지가 야, 이거는 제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데요. <laughs> 자, 카본 재고품 역시 마음에 안 들고요.
Long and
아니에요. 이것도 그냥 둘게요. 야, 이거는 야, 색상 배치가 너무 덕지덕지 발라붙어져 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어우야. 자, 그릴 5가지 있습니다. 재고품과 헤드라이트 와이퍼. 저 금간 줄 알았어요. 깨진 줄 알았어요, 순간. 자, 헤드라이트 테이프. X자로 저걸 붙이네요. 조명, 그리고 조명과 헤드라이트 테이프. 이걸 왜 붙이는 건지 모르겠네.
bodywork to match the driver.
자, 후드 재고품과 자, 총 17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종류가 좀 많네요. Lifted 후드. 살짝 들려 있습니다. 이건 왜 들어놓는 거죠? 이거 일부러 이렇게 들어놓기도 하나요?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2차 색상 후드. 이것도 lifted 후드인가요? 아니요. 2차 lifted는 없나? 없네요. 자, 카본 후드. 카본은 제가 안 좋아하고, 스티커 폭탄.
Do you need a drink?
그놈의 스티커 폭탄 계속 나오네.
Bubbles or something?
XS 후드. 이것도 발음 조심하시고요. 2차 색상, 카본, 드리프트, 2차 드리프트, 카본, 그리고 배기 드리프트, 2차 배기 드리프트, 카본, STD 후드, 2차 카본. 네, 이렇게 있네요. 저는 이 STD, 그냥 STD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Life is hard when you don't have anything.
경적 조명은 건드리지 않고, 자, 상징이 있네요. 아, 이거 레이싱카, 레이스 할 때 쓴다고 했지? 예전에 랠리카에 막 쓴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붙이는 게 있네요. 자, 신키드, 포러스트, 두시에 랠리, 제로투 히어로. 자, 이게 그 제로가스, 그 여기 이것들이 전부 다 그 GTA 세계관에 등장하는 기업들 그걸 겁니다.
Making decisions is stressful.
이거랑 이거는 가스, 이거는 뭐 기름 그랬던 것 같아요. 자, 드리프트 프레데터. <laughs> 오, 자, 야, 이거 도색을 하는 의미가 없어질 뻔했네요. 오, 푸카루 워리어, 2D relationship. 저건 남캐인가요? 여캐인가요? 얼굴은 남캐인데 몸은 여캐네. 굉장히 예, 이건 아닌 것 같아요.
No rush at all.
자, 락스타 게임즈. 응? 아, 그냥 다 넣어놨네? 락스타 게임즈, 피스와서, 버거샷, 제로가스, 아토믹, 뭐 저거 락스타 로고 다 넣어놨어요 그냥. 이건 아닌 것 같아. 저는 이거 이 정도로 해줄게요. 드리프트 프레데터. 도색은 안 건드렸지만 상징은 넣었습니다. <laughs> 자, 번호판은 이거 정도로 해놓고 도색 안 건드리고 지붕.
Whatever you desire. Technology and budget permit.
자, 1차 차광띠, 2차 뭐야, 뭔 차이죠? 1차, 2차는 조금 더 어두워지네요. 카본 차광띠, 카본 vortex generator. 뭐야, 어디야? 뭐가 달라지는 거야?
응? 아, 저거군요. 저거. 저 지붕에 달린 저거. 자, 2차, 1차, 2차, aerial, <laughs> 조명.
If you can think it,
조명, 저희 불 나올까요? 저거 한번 봐야. 자, bike rack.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Bike rack과 조명. Reon louver. 뒤쪽에 2차 reon louver, 카본 reon louver. 저는 이 조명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커트.
looks almost as good as new.
자, 재고품 2차 카본 스티커 폭탄. 2차 색상 정도가 낫네요, 이건. 자, 스포일러. 스포일러는 총 19가지. 자, 클래식 스포일러 있고요. 2차 카본 스포츠, 2차 스포츠. 아, 1차 색상이 이거 그 상징 붙이면서 색상이 바뀐 것 같습니다.
How many cars you got in this garage?
자, 카본 스포츠 스포일러 XS 발음 조심하시고요. 2차 카본, GT 2차 카본, STD 2차 카본, 드리프트. 자, 이렇게 2차 카본까지 있는데 저는 이 클래식 스포일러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 딱 심플하니 좋아요. 자, 서스펜션 낮춰주고, 자, 트랜스미션 올려주고요.
That the tension you were looking for?
이거까지 터보를 올려줘야 겨우 5칸을 채우네요.
Okay.
가속력 부분에선 굉장히 안 좋습니다. 타이어 향상까지 딱 해주면 이제 업그레이드 할 거는 더 없죠. 창문 리무진 틴팅까지 해줄게요. 오케이, 개조가 끝났습니다.
After yourself.
밖에 비 계속 오나? 자, 한번 나가서 나가기 전에 한번 외형을 딱 보도록 하죠. 자, 봅시다. 자, 우선 예, 뭐 좋아하실 분들은 있겠지만 저는 아니에요. 저는 이 디자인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외형을 그나마 제가 마음에 들 때까지 꾸며본 게 이거예요. 자, 그럼 조명, 응? 아, 저 조명이라고 달아놓은 거는 저거 붙어있는 것 때문인지 그냥 원래 그런 건지 딱히 막 불이 켜지진 않는 것 같네요. 한번 가까이 붙어보면은 네, 그 위에 거에 안 달려 있어요. 안 달려 있어요, 확실히. 어우, 출발할 때 엄청 미끄러지는데? 아, 이거 어떨려나? 지금 비가 왔다 안 왔다니까 이런 데 들어오면은 이 정도 속도에서 여기까지 미끄러지는 거는 그다지 제동력 뭐라 그래, 접지력이 좋은 것 같진 않네요. 마찰력이. 게다가 멈춘 상태에서 출발하는 것도 한참 걸리고, 이거 자, 딱 멈춘 다음에 풀악셀 누르면은 엄청 미끄러져요. 이것도 그 현실 차량처럼 이렇게 살살 출발해줘야 됩니다.
뭐 현실이었으면 당연히 이걸 풀악셀로 출발 안 하지만 이게 게임인데 <laughs> 이렇게까지 미끄러지는 건 좋은 그 평가 점수는 못 얻겠네요. 자, 이거는 우선 리뷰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다음 주 월요일, 자, 이게 금요일에 리뷰가 영상이 올라갈 건데, 자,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제가 샀던 그 차량 이 비세리스가 제가 계속 타다 보니까 속도가 뭔가 비정상적으로 빠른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월요일 영상에서는 이 비세리스와 그 최고 속도를 경신했던 파리아, 그리고 각종 슈퍼카들과 그 5km 드래그 레이스 한번 기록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비세리스가 좀 많이 빨라가지고 혹시나 얘가 <laughs> 또 최고 속도를 경신할까 <laughs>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이번 차량 이 우베르막트 센티넬 클래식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 주말에는 GTA 말고 다른 게임 영상이 올라갑니다. 다들 안녕. 후!